아, 귀엽지?
응.
사마귀는?
사마귀도 보러 갈까?
응. 사마귀는 잡아줘?
안 돼. 사마귀도 불쌍하잖아.
날니까.
음. 사마귀, 오, 막 공격하러 오는 것 같아. 어, 멋지게 생겼다, 그치?
우리 날지 않는 얘만 잡자고.
음. 안 돼. 살려줘.
날지 않는 얘도?
음. 너무 귀엽지 않아?
좀 뭔가 귀여운데?
그치?
그냥 사진 찍는 걸로 해봐.
오, 온다.
그냥 사진 찍는 거. 개구리 보고 우리 친구야 이러겠지? 그냥 사진 찍는 걸로 해봐.
음.
왜?
와우. 멋지구만.
가까이 가도 돼?
가까이 와봐.
밟지.